검정색 on my body 내 옷 내 폰 취향이 확실히 내 마카 짜릿하지.
아, 다음 주제 뭐 하냐? 아, 진짜로 주제 고갈됐어 지금 이제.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. 핫한 거 없나? 아, 근데 우리가 사회초년생들을 위한 컨셉이니까 사회초년생들한테 좀 필요한 그런 것들을 이렇게 잘 추려서 해야 되는데. 아, 진짜 사회초년생 여러분들 저희에게 주제 좀 제보해주세요.
혼자 뭐해?
아, 근데 진짜 어?
아, 야. 청년내일채움공제 알아?
당연히 알지.
그거 좀 핫하던데.
그거 할까? 그걸로 할까? 일단 컨셉 잡기 전에 꼭 들어가야 되는 내용부터 정해보는 거 어때?
그래? 그게 순서긴 한데 일단 어떤 정책인지 모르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간략하게 설명해야 될 것 같은데?
음. 그치. 그치. 그냥 중소 중견기업에 이제 갓 취업한 이제 사람들한테 금전적인 지원을 해주는 정책이다. 이런 거 말하고 이제 지원 자격에 대해서 그 다음 얘기를 하면 될 것 같아.
그 정도? 그치? 먼저 나이 조건? 만 15세에서부터 34세 이하까지.
음.
그리고 군대 갔다 온 남자들 위해서 남자들은 34세가 넘어도 신청해도 돼.
그럼 완전 넘는 건 아니잖아.
그치?
그냥 그 군대 갔다 온 그 기간만큼 늘려주는 거지.
그치? 그 정도?
그치. 그거 말해주면 될 것 같고.
그리고 또 정규직만 신청 가능하고 고용보험도 꼭 들어있어야 된다는 것까지.
음. 거기에 이제 학력 조건은 없지만 재학 중이거나 휴학 중인 사람은 안 된다는 것까지 추가.
그치? 근데 자격 조건부터 말해주면은 해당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영상 맨 앞부분에 보다가 나갈 수도 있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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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 혜택부터 말하는 게 어때?
나 빼다 하지. 일단은 뭐 설명하기 전에 일단 2년형이랑 3년형 이 두 가지가 있다는 거 얘기하고 이제 2년형 같은 경우에는 2년 동안 300만 원 이제 납입한다고 했을 때 이제 1,600만 원 플러스 이자로 돌려주고 3년형 같은 경우에는 3년 동안 600만 원 이제 납입을 할 시 이제 3년 뒤에 3천만 원 플러스 이자까지 준다고 설명하면 뭐 야무지게 설명될 것 같은데?
음, 음. 근데 그것만 말하면 안 될 것 같고 기업에도 정부가 지원을 해줘서 재직자랑 기업 둘 다 윈윈하는 정책이라고 꼭 말해야 될 것 같아.
음, 그치 그치.
그리고 뭐 그 다음은 뭐 신청기간?
신청기간 말해야지.
신청기간 간단하잖아. 취업한 지 전후 3개월까지 신청 가능하다.
그치.
맞지?
어. 그 다음 이제 그냥 신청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 딱 될 것 같아.
신청 방법?
어, 기업이랑 재직자 둘 다 이제 워크넷에 신청을 하고 이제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에다가 이제 <laughs> 청약 신청을 하면 되는 거야.
음. 이름 왜 이렇게 어려워?
이렇게 설명을 하고 이제 각각의 사이트 도메인 정도 띄우는 걸로.
음. 아, 그리고 마지막에 상담 문의 전화번호 정도 넣어놓으면 뭐 영상 보고도 모르는 사람들은 거기다 전화해서 물어봐도 되잖아.
그치?
그 정도?
음. 아 그래 뭐 그 정도는 됐고 아 진짜 컨셉 뭐로 잡냐.
아,
나는 맨날 사회초년생이잖아. 근데 형은 계속 직업이 바뀌잖아.
지겨워, 지겨워.
근데 나 이제 좀 색다른 거 하고 싶거든? 뭐 하고 싶어? 무슨 직업 하고 싶어? 아무거나 던져봐.
아, 난 너무 많이 했어. 그냥 네가 알아서 해.
꿈이 뭐야? 옛날 어렸을 때 꿈이 뭐였어?
네가 좀 얘기해봐. 난 이것도 해, 저것도 해. 힘들어, 힘들어.
그럼 그냥 이렇게 가자.
이렇게가 뭐야?
이렇게.
오바야. 선 넘지 마.
왜?
같이 해야지.
안녕하세요, 이투데이입니다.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